예, 안녕하세요. 최공재입니다. 아, 좀 <laughs> 허무한 소식을 전하게 됐습니다. 이번에 전남 화, 나주 화순으로 제가 공천을 받고, 예, 나가기로 돼 있었는데 결과적으로는 어, 후보 등록을 하지 못했습니다. 이런 이야기를 안 드리려고 했는데 좀 소식을 건네 들으신 분들이 음, 이게 마치 이제 당에서 잘못한 것처럼 지금 이제 미래통합당 공천에 좀 잡음이 있으니까 그것처럼 오해를 하셔서 절대 그건 아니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자 참 부담스러운 영상을 지금 찍게 됐습니다. 어, 제가 후보 등록을 하지 못한 이유는 서류상의 문제가 발생을 해서 법적인 문제 때문에 후보 등록을 하지 못하게 된 것이지 결코 지금의 이제 공천 과정에서의 문제는 아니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 일단 지금 미래통합당이 지금 공천 잡음, 미래한국당 역시도 마찬가지고 잡음이 있고 저도 거기에 대해서 불만은 상당히 많지만, 아, 어쨌든 지금은 뭉쳐서 싸워야 될 때고, 어, 승리를 하고 난 후에 전리품을 놓고 이래저래 말이 많은 건 어쩔 수가 없지만, 어, 지금 싸우기도 전에 벌써 패배의식에 빠져서 이런 행동을 하면 안 되겠다라는 생각도 들고 해서 여러분들께 오해를 하지 마시라는 말씀과 그리고 끝까지 포기하지 말고 싸우자는 말씀을 드립니다. 아, 많은 분들이 응원을 해주셨습니다. 험지가 아닌 사지로 가는 저한테 어, 언제든지 도움을 주시겠다는 많은 분들이 계셨고, 어, 가장 고맙게도 자신의 통장을 갖다 그냥 통째로 도장까지 해서 주시겠다는 저기 조 선생님, 예, 그리고 그 좀 연배가 있으심에도 불구하고 제가 나주로 나간다고 했을 때 어, 나주 화순 지역의 그 사무장을 자처하시면서 어, 선거운동, 그래서 당원들을 갖다가 지금 흩어졌던 당원들을 모아주시면서 정말 열심히 움직이셨던 어, 구고모님, 자원봉사단 불사조 일 호에 가입하시면서 누구보다 열심히 지금까지 응원을 해주셨던 민 선생님을 비롯해서 저희 시청자와 저를 아시고 응원해 주신 모든 분들께 어, 그 바람과 뜻을 이루지 못한 것에 대한 죄송한 말씀을 드리고, 아, 무슨 말이 필요하겠습니까? 일단 예. 전장을 잃은 전사는 일단 존재 의미는 없습니다. 어, 그래서 당분간 저도 어, 제 존재의 의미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하고 정리하는 시간을 좀 갖기 위한 좀 잠시의 공백을 두고자 합니다. 여러분들이 기대하셨던 그리고 응원하셨던 그 마음들은 소중히 간직하고 그 마음들을 다시 풀어낼 수 있는 방법도 함께 찾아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그동안 응원해 주셨던 모든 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좋은 결과를 내지 못해서 정말 죄송하고요. 여러분들이 기대하시는 만큼 못했지만 어쨌든 다시 최공재의 모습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최대한 노력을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시 뵙는 그날까지 건강하시고 저희 작스튜브 계속 사랑해 주시고 코로나의 위협에서 벗어나서 마음껏 돌아다닐 수 있는 그런 날이 빨리 오길 바라겠습니다. 예, 나중에 뵙겠습니다.